안녕하세요. 원모터스 더벙커 클럽입니다. 오늘은 스타렉스 오밴 어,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 어, 격벽을 탈거하고 이동 사무실차 구조 변경을 위해서 음, 저희 쪽에 구조 변경 신청 의뢰 주셨습니다. 어, 순정 격벽은 이렇게 탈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동 사무실차가 되려면은 좌우에 이렇게 직각 커버 설치를 하고 검사용 테이블 설치를 한 다음에 구조 변경을 하는데, 음, 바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연판을 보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오늘 고객님께서는 보강을 하지 않고 그냥 기존의 순정 직물 바닥에다가 이동 사무실차 구조 변경을 하셨습니다. 훨씬 깔끔하게 하시려면 아연판 보강하시면 더 깔끔하시고 뭐 추가로 뭐 트리밍 작업도 추천드립니다.